다섯 번째 계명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대요리문답 제백삼십 문답 윗사람들의 죄란 무엇인가? 부모에 관한 계명이라고 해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이라고 해서 단순히 아래 사람들에게만 주시는 계명이 아니다. 윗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계명을 주신다. 왜냐하면 참된 권위, 권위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권위자가 존경받아야 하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그 권위를 주셨기 때문이고, 어, 그래서 권위자가 무한대로 무한정 어떤 뭐 존경과 섬김을 받으려고 한다. 어, 그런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 이 무한정, 무제한적으로 존경과 공경을 받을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그 한계에 만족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이제 바른 권위자다 하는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그 윗사람들이 흔히 저지를 수 있는 그 죄는 무엇인가? 그 권위를 잘못 사용하는 경우겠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윗사람들이 짓는 죄는 요구된 의무를 소홀히 하는 일. 요구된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백이십구 문답에 반대되는 일들이겠죠. 백이십구 문답 한번 봅시다. 복수, 아, 복습을 하는 이, 그 느낌으로 윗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에게서 받은 권세대로 그들이 인륜 관계에 따라 아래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축복하며, 사랑하고 기도하고 축복하지 않는 것, 그게 죄다. 그들을 가르치고 권고하고 훈계하며, 가르치지 않고 권고하지 않고 훈계하지 않는 것, 그게 죄다. 잘하는 자들을 격려하고 칭찬하고 보상하며 잘못하는 자들을 바로잡아 책망하고 징벌하는 일, 이런 것들에 소홀한 것이 다 죄다 이 말입니다. 또 영육간 필요한 모든 것을 그들을 위하여 공급하고 예비하며 정중하고 지혜롭고 거룩하고 모범적인 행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자신들에게 영예가 있게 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권위를 보존하는 일에 소홀한 모든 행위가 죄다. 예, 그 외에 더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외죠. 자기 자신의 명예, 평안함, 유익 혹은 쾌락을 과도히 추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윗권세로서 명예를 추구할 수도 있다. 음. 그리고 평안함을 좀 뭐 누릴 수 있고 유익도 누릴 수 있고 어느 정도 쾌락을 뭐 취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과도하게 할 때 그것은 죄가 된다. 그러니까 아래 사람들에게 자기의 어떤 그 편의를 위해서 많은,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는 거죠. 근데 뭐 이럴 수 있습니다. 부모가 너무 바빠서 혹은 너무 또 피곤하거나 병 중에 있거나 이럴 때 자녀들에게 아, 설거지 좀 해라, 청소 좀 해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그냥 자기가 더 즐기고 뭐 자유시간을 갖기 위해서 그 자녀들을, 자녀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그 나이에는, 그 나이에는 마땅히 이제 자기의 실력을 갈고 닦는 나이잖아요. 그죠? 공부를 해야 되고 하는데 그런 시간에 이 가사일 과도하게 시키고 아니면 뭐 신문이라도 돌려라. 그렇게 해서 우리 가정의 경제에 이 보탬이 되도록 해라. 이런 식으로 그 이렇게 과도하게 어떤 노동을 착취하거나 하는 일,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거죠. 또 불법하거나 아래 사람들의 능력에 지나치는 일을 하라고 명령하는 것. 불법은 무엇입니까? 불, 어떻게 불법을 명령할 수 있죠? 이, 이 성경에서 하나의 예를 찾자면 그 사울이 다윗을 찾아서 가잖아요. 그죠? 노베에 가니까 거기 제사장의 마을인데 다윗이 거기에 잠시 들렀단 말이죠. 잠시 들렀으니까 노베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거기서 주, 그 안식일을 지나고 남은 떡을 먹여주고 그 다음에 그 골리앗에게서 뺏은 칼을 주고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아, 나를 반대하네, 다윗을 쫓네 하고는 자기 부하들에게 이 제사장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하잖아요. 그죠? 근데 부하들이 제사장이기 때문에 두려워서 하지 않죠. 예, 그때 도엑이라는 사람이 그 이방인 도엑이 대신 이 제사장들을 다 죽이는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불법적인 명령이죠. 그죠? 이런 불법적인 명령. 혹은 그 바로가 이스라엘 남자아이를 태어나거든 다 죽이라고 산모들에게 명령하잖아요. 그죠? 산모가 그렇지만 그 아이를 지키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명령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이런 불법적인 명령들이죠. 이런 것들이 충분하게 우리에게 있을 수 있죠. 신앙이 사실은 더 중요한데, 하나님의 명령이 더 중요한데 자신의 권위를 내세워서 불법적인 일을 오늘날도 얼마든지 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게 있겠습니까? 예컨대 뭐, 네 주, 지금 고삼이니까 학원 가라 이런 것. 하나님께 예배 드린 게 우선이잖아요. 그죠? 근데 뭐 지금 고삼이니까 이 학원 간 게 더 중요하다. 그게 학원 가라. 이런 게 불법적인 명령입니다. 아무리 권위가 있다 해도 그런 권위를 사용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능력에 지나치게 일을 하라고 명령하는 것. 우리 집안은 뭐 이렇게 서울대 다 나와야 된다. 서울대 법대 나와서 다 법관이 돼야 된다. 그런 식으로 자녀들에게 엄청난 압박을 주고, 그죠? 뭐 이 그 외에도 많겠지만 그런 식으로 능력을 한계를 벗어나는 그런 것들을 명령하고 시키는 것. 그때는 아래 사람들이 그 자녀들이 할 때 그렇게 따를 의무가 없습니다. 어떻게 따릅니까? 그걸, 그죠? 아무리 부모의 명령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부모들은 그 자녀들의 능력에 맞게 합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뜻 안에서 그렇게 자녀들을 명령하고 교육시키고 훈계하고 하려고 해야 되는 거죠. 자기의 욕심을 투영해가지고 그 욕망을 자녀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는 그런 그 악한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그건 불법적인 겁니다. 합법적인 것은 다 말씀에 나와 있는 그런 것입니다. 말씀의 어떤 그 가르침을 벗어나지 않는 한도, 그것이 합법적인 것이죠. 또 악한 일을 권하고 격려하거나 찬성하는 것. 악한 일을 권하는 것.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악한 일을 권하는 것. 오늘날 이 참 너무나 이 타락한 세상이, 세상 자체가 너무나 이 소돔과 고모라 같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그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 사람과 만나서 결혼하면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한번 살아봐라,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불신자들 세계에서는 엄청 많거든요, 이게. 동거부터 해봐라. 어, 그 다음에 결혼. 이것을 부모가 권장하는 시대지 않습니까? 그 뭐 좀 안 맞다 생각되면 어떻게 하면 그냥 헤어져라. 어, 헤어져라. 이렇게 그 가정을 파탄내는 것을 권하고, 이게 참 너무나 악한 세상입니다. 그게 네 뭐 감정대로 네 마음대로 해라. 마음 가는 대로 해라. 그게 무슨 이 권위자의 가르침입니까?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게 아니죠. 그죠? 말씀의 원리대로 해라. 이것이 권위자가 가르쳐야 할 내용이죠. 요, 요런 게 그, 이 여러 면에서 뭐 엄청 많을 겁니다, 사실. 음. 그리고 선한 일을 못하도록 말리고 낙심시키거나 반대하는 것. 뭐 가장 간단한 예로는 뭐 예수님을 못 믿게 한다든지, 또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를 못 드리게 한다든지, 또는 어떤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려고 할 때 방해하고, 약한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는데 왜 굳이 네가 나서느냐, 이런 식으로 선한 일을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 그죠? 이런 것들도 그 이 윗사람들의 죄다. 음, 이런 내용이죠.
그들을 부당하게 징계함이며. 항상 이 말씀의 권위를 벗어날 때는 그 징계라는 것이 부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큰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이라는 그 하나님의 통치 신정국가가 무너졌을 때 그러한 예들이 엄청 많이 생기잖아요. 그죠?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같은 경우에 예? 그들은 마땅히 하나님께만 예배 드려야 하는데 이 우상에 절을 하니까 안 하다가 어떻게 합니까? 불 속에 던져지잖아요. 이게 그 부당한 징계잖아요. 그죠? 그러한 징계를 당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니엘 같은 경우에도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 그죠? 그런 게 다 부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지지 않는 공동체 혹은 가정, 거기에는 반드시 이러한 부당한 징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세워지고 이 정당하게 이 통치되는 그 공동체, 그곳에서만 이 성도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평안을 누릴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 나라를 늘 소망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주의하여 잘못된 일이나 시험이나 위험에 빠지게 하거나 내버려 둠이며, 부주의한 것은 말 그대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녀를 계속 주의를 기울이면서 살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 뭐 위험한 곳에서 그렇게 하는 것은 뭐 둘째 치고라 물가에서, 그죠? 뭐 자기들 이렇게 친구들끼리 술 마시고 뭐 이 음주 가무를 즐기느라고 자녀가 물가에서 위험하게 노는 것을 부주의하게 뭐 내팽개친다는 것, 그것은 둘째 치고라도 뭐 우리 교회에서 그런 일은 없겠지만, 자녀들이 이 물가나 불보다 더 위험한 죄 가운데에서 살고 있는데 부주의하게 살피지 않는 것, 부모로서. 그죠? 그런 경우가 있겠죠. 엘리 제사장의 자녀들이 그랬잖아요. 엘리 제사장은 자기의 자녀들이 그 죄 가운데 빠져 사는데도 부주의하게 놔뒀습니다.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그 백성들이 다 알고 나서 맨 마지막에 알았습니다. 그죠? 소문을 듣고서는. 알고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게 다였죠. 엘리 제사장이. 그래서 자기 자녀들이 망하도록 두지 않습니까? 그게 부주의한 것입니다. 이게 이 부모들은 아주 주의 깊게 살펴야 됩니다. 자기 자녀들을. 죄 가운데 빠져 살지 않는지, 죄를 가까이 하지 않는지, 하나님을 멀리 하고 살고 있지 않는지, 말씀과 동떨어져 살고 있지 않는지 늘 주의 깊게 살펴야 되고, 그러지 못한 것은 언제든지 책망하고 교훈하고 바르게 해야 됩니다.
바르게 한다는 것 자체가 말씀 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말씀의 원리로 살도록, 하나님을 붙들고 살도록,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두려워하면서, 죄가 얼마나 이 힘있고 무서운 건지, 물보다 불보다 훨씬 위험하고 무서운 거라는 것을 늘 가르치면서 주의 깊게 살펴야 됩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살핀다고 할 때 참 자녀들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는 엄청 신경을 쓰잖아요. 그죠? 건강이나 뭐 의료보험을 넣기도 하고 또 뭐 학원에 보내기도 하고 뭐, 뭐 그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만 우리 아이들이 신앙에서 떨어져 있는 것에 대해서는 부주의할 때가 많습니다. 주의를 미처 못 기울이는 거죠. 당연히 뭐, 뭐 엄마 아빠 따라 교회에 오니까 당연히 하나님 믿겠지. 그런데 안 그럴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 마음은. 그래서 늘 살펴야죠. 가정예배를 하는, 가정기도회를 하는 이유도 그것이지 않습니까? 그죠? 늘 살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봐라. 한번 기도해봐라. 그 기도를 들어보면 이게 진실한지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고백하는 것, 그죠? 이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 말씀을 어떻게 듣고 있는지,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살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이 부모가 게으르기 때문에 이 자녀들이 이 위험한 상황에 놓이도록 두는 것입니다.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들을 욕되게 하거나, 욕되게 한다는 뜻은 부끄럽고 명예롭지 못하게 만든다는 뜻이죠. 그죠? 부끄럽고 명예롭지 못하게 만드는 것. 뭐 이것은 앞에 거하고도 연결되겠죠. 그러니까 죄를 권장할 때, 그거 참 부끄러운 일인데, 뭐 결혼 전에 한번 동거해봐라, 미리 살아봐라. 이게 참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부끄러운 것을 부끄럽다 가르치지 않고, 그게 욕되게 하는 거죠. 또 불공평한 것, 공평하지 못한 것이죠. 공평하게 뭐 이 다스려야 할 텐데, 그 나라에서도 그렇지만 교회에서도 그렇고 뭐 가정에서도 그렇지만, 근데 공평해야 되는데 뭐 공평이 사라지는 것, 그죠? 공평이라는 것은 이 그 공평 정의는 항상 바른 진리 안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진리가 바르게 서 있지 않으면 공평할 수가 없습니다. 진리가 흔들리면 그 사람의 감정이나 사람의 의견, 생각이 기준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더 많은 혜택을 누리고 어떤 사람은 그 혜택을 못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회, 세상에서는. 돈 많, 돈 많은 가진 자, 많이 가진 자가 더 많은 혜택을 누리고, 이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은 이 불공평을 누리고, 그것이 이 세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나라든지 교회든지 가정이든지 항상 말씀이라는 그 진리 위에서 세워지도록 우리가 힘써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우리 스스로가 말씀 위에 바르게 서서 이 우리 자녀들 기르도록 노력을 해야 되죠. 거기에 공평이 있습니다. 항상 내 감정을 따를 때는 불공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분별한 것. 이게 분별력이 없는 거죠. 그죠? 분별력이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뭐 티비, 예컨대 티비를 본다. 그러면 성인이 보는 프로그램, 우리 자녀가 볼 수 있는 프로그램, 이것을 분별해야 되죠. 여기에 분별력이죠. 이 분별력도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서 있을 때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이 말씀 안에 바르게 서 있지 않으면 우리 분별력이 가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해악을 끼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알 수 없기 때문에 바르게 지도할 수도 없을 뿐더러 바르게 이끌어줄 수도 없죠. 뭐 우리 자녀가 뭐, 뭐 매운 것을 못 먹는다, 뭐 그러면 좀 순한 걸로 먹여야지, 이런 식으로 분별하지 않습니까? 그죠? 똑같습니다. 모든 면에서 그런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 위에 바르게 서 있을 때 가질 수 있는 힘이죠. 이 분별력이라는 것은. 가혹한 것, 그죠? 가혹한 게 뭐 그냥 의미적으로는 우리가 와닿죠. 잔인하고 그런 거, 그죠? 이게 이 어떤 법규나, 그죠? 상식에 어긋나는 나는 그러한 기준으로 육체적, 정신적으로 괴롭히고 모욕감을 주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여기에 속합니다. 가혹한 것. 그죠? 이것도 결국 말씀 위에 바로 서 있을 때만 우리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내 감정대로 우리 자녀들을 육체적으로 학대하거나 정신적으로 학대하거나 하면 안 된다. 모욕감을 주거나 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가혹하게 대하는 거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신다. 이겁니다. 태만한 행동.
뭐 부모가 태만할 수 있습니다. 그죠? 당연히 자녀들을 이 부지런히 살피고 보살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 또 교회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태만해서 이 말씀을 잘 연구하고 가르쳐야 하는데 그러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가 태만할 수 있죠. 그죠? 국가가 우리 이 약한 사람들을 잘 돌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 자녀들을 뭐 학대받는 상태에서 버려두는 것. 그렇게 할 때 우리 자녀들이 올바르게 자라지 못하고 그 자녀들은 자라서 범죄자가 될 것입니다. 부모들이 태만하여서 잘 돌보지 않을 때, 교회마저 태만해서 그 자녀들을 잘 돌보지 않을 때, 국가도 그냥 버려둘 때, 그 자녀들이 바로 자랄 리가 없잖아요. 그럼 그 자녀들이 결국 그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고 무너뜨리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젊은 사람들이, 어린 아이들이, 뭐 중학생들이 그죠? 어른들을 공격하고 그런 일들이 뉴스에 막 나오잖아요. 그게 결국 가정에서부터 태만해서 그렇습니다. 그, 그 친구들이 교회 다닌지 모르는지, 뭐 다닌지 어떤지 모르지만 교회가 태만해서 그렇고, 국가가 또 학교가 선생님이 태만하게 잘 돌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결국 권위를 무너뜨리는 것은 그 권위자의 태만입니다. 그죠? 자기의 역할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부지런함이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질서를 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녀를 잘 키우는 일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권위를 세워가는 일이기도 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뭐 윗사람의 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키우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먼저 중심이 잡혀 있고, 하나님의 내가 먼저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먼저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의 후배들, 그리고 직장에서는 우리의 아랫사람들, 그들을 부지런히 잘 돌보고 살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못하는 것이 윗사람들의 죄라는 사실. 음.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어긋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함으로 해서 그 이 죄가 되지만, 동시에 우리의 권위를 스스로 무너뜨림으로써 또 내, 나에게 그게 징계로 돌아온다는 사실, 해악으로 나에게 돌아온다는 사실, 이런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윗사람 된 의무들을 신실하게 잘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자, 다 같이 일어나셔서.